수지 씨 나오십니다.
네, 가운데로 모실게요.
오른쪽부터 봐주실게요. 정면이요. 왼쪽 보시겠습니다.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진행할게요. 조금 무겁긴 한데. <laughs> 올해 골든디스크 자주 오셨지만 올해 또 참석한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한 말씀 해주세요.
<laughs> 네, 오늘 되게 오랜만에 골든디스크 참석하는 거라서 굉장히 떨리고요. 기대가 됩니다.
작년에는 수지 씨한테 어떤 한 해였고 올해 계획은 어떠신가요?
작년에도 정말 되게 감사하고 뜻깊은 한 해였는데 이번에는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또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늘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른쪽으로 나가실게요.